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진정한 기쁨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저희의 생명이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에 저희들이 오늘도 편안하게 자고 누우며 일어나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는 것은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나누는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저희들을 향해서 예비하신 그 은총을 온전히 누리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선포해 주시는, 나눠주시는 그 은혜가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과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5절에 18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희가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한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은총은 현실을 뛰어넘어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한다. 그러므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현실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순종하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임마누엘의 은총은 현실을 뛰어넘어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한다. 그러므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현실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순종하자. 아마 찬양을 들으실 때 저희 성도님들 각각의 들으시는 그 방향이 좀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찬양 즐겨 듣는 찬양이 있으면은 그 찬양을 여러 번 듣기도 하지만 각각 다른 사람들이 부른 찬양 그 한 곡에 대해서 각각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불렀나 그것들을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들어보고는 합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또 이렇게 매력이 있습니다. 처음에 원곡자가 부른 찬양의 느낌과 또 그 곡을 각자의 나름대로 묵상을 하면서 해석을 해서 이렇게 부르는 다른 느낌들로서 부르는 찬양을 이렇게 듣게 되면은 그 찬양 한 곡인데도 불구하고 가사는 동일하고 음정도 동일한데 각자 누가 불렀느냐에 따라서 그 하나님께서 각자의 그 작사가들을 통해서 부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부어주신 은혜가 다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본문 말씀을 보는데 12월이 되면은 저희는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이렇게 단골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마 일주일 사이에 저희가 이 말씀 본문만 해도 세 번째 벌써 이렇게 묵상하는 거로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굉장히 묵상하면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같은 본문이어도 오히려 이 같은 본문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 것일까 기대되는 마음이 이렇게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있어서 이 요셉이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자들이 임마누엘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요셉을 보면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요셉을 보면서 두 가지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첫 번째는 성경에서는 오늘 요셉을 가리켜서 율법을 지키지 않은 의로운 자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았는데 이 율법을 지키지 않은 요셉을 의로운 자라고 두 번이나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왜 성경은 율법을 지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에 대해서 의로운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 먼저 이 마리아는 처녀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은 일반적인 유대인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는 간음한 여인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율법에 나온 대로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 것이 맞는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오히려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이 처녀 마리아와 그리고 태중에 있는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만히 조용히 끊고자 한다라고 성경에 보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4장 1절에 보면은 모세가 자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율법 그대로를 만약에 이 요셉이 적용을 했다면 마땅히 이 마리아가 간음한 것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공표를 하고 돌로 쳐 죽이는 것이 맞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것은 요셉은 그 마음 가운데 자신이 어쩌면 수치를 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처지보다도 여인과 그 다음에 아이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먼저 앞섰기 때문에 오히려 율법 말 그대로를 지키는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주신 율법에 대해서 오히려 더 깊이 생각을 해보고 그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을 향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돌이켜보면서 오히려 그 여인과 자녀를 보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오히려 구원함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율법에 대한 태도가 무엇인가, 그것을 보여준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율법을 그냥 겉으로 지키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정말 그 율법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오히려 여인과 태중에 있는 아이를 보호하고 구원하고자 했던 이 요셉의 마음을 보면서 의롭다라고 얘기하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참된 의로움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는 단지 말씀 있는 그대로를 지키는 것으로 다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중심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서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지키고자 하는 자를 성경은 의롭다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로움, 나의 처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오히려 상대방을 먼저 생각을 하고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더욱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서 그 말씀을 정말 상대방을 살리고자 하고 구원코자 하는 그 말씀, 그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요셉과 같이 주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보면서 묵상을 하게 된 것은 요셉은 눈으로 보는 것보다 말씀 자체에 확신을 두고 그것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이것을 요셉에게 얘기를 해줬을 때 요셉은 그 다음에 바로 취한 행동이 무엇이냐 하면은 아들이 태어나기 전까지 동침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는 이 사실을 오늘 말씀을 보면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동침하지 않음으로써 지금 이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온전히 잉태가 되신 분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다. 즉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지금 이 요셉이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떠한 흠집도 잡지 않을 수 있도록, 잡히지 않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이러한 요셉의 이 행동을 바라보게 되면서 정말 어떠한 자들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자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어지는가. 그것은 무엇보다도 내가 단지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또는 내가 입으로 주여 주여라고 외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눈앞에 닥치고 있는 현실을 뛰어넘어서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 말씀에 진심으로 끝까지 지키고 순종하고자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라고 일컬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각자에게 주신 은혜가 있으시겠지만 무엇보다도 요셉과 같은 이 마음을 저희가 같이 함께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그대로를 그냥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담겨놓으신 그 중심이 무엇인지, 본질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깊이 묵상을 해보고, 그래서 그 말씀의 의미를 있는 그대로 정말 마음을 다해서 저희가 지키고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의롭다 하시며 또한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세워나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정말 기도하며 나아갈 때 무엇보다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그 임마누엘의 은총이 온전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오늘 하루 동안 제가 그 주님과 온전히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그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기쁨으로 지키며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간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들의 그 간구하는 마음을 보시고 저희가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어떠한 현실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지금 당장 이 아침이 지나고 현실의 자리에 돌아가게 됐을 때 저희들은 여러모로 압박을 받거나 또 저희들을 짓누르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요셉도 사실은 그랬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요셉이 현실로 나아가야 됐을 땐 말씀을 붙잡기는 했지만 눈앞에 벌어지는 현실은 사실 처녀인 마리아가, 약혼녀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이고, 그것을 통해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됐을 때는 자신이 받아야 될 지탄이든 자신들이 감내해야 될 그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그것은 저희가 어쩌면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이 힘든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결정하고 끝까지 순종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현실 뒤에서 이 땅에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이 메시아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순종했다라는 사실을 저희들이 기억하며 저희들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저에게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제가 그 주님이 임마누엘 하신 그 주님의 은총을 온전히 오늘 하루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그 세상의 어떠한 경우도 내가 누릴 수 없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 축복 가운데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저희가 오직 임마누엘의 은혜만을, 은총을 기르며 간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과 소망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저희를 통하여서 이루어 나가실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바라보며 예수 안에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는 그런 정말 주님이 기뻐하신 참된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 두 가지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현재 목회 기도 기간을 가지고 계시며 이제 기도하고 계시는 김종포 멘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년도 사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 4일 동안 이렇게 기도하고 돌아오실 텐데 이 기간 동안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내년도에 저희 미사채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실 수 있도록, 영육간에 강건하실 수 있도록 멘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아마 단톡방을 통해서도 보셨겠지만은 특별히 저희 권혜숙 성도님 아버님께서 상태가 많이 좋지 않으신 상황입니다. 일단 현실적인 의술로는 가망이 없다고 판단이 되어서 지금 그냥 이렇게 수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나오신 상황인데, 그 아버님께서 꼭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실 수 있도록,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권혜숙 성도님께서 계속 아버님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굉장히 많이 애쓰고 계시는데, 권혜숙 성도님과 또한 저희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아버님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한 그 강경이 닫혀있는 어머님의 마음도 열리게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두 분의 삶이 정말 구원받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생의 참 주인을 만나서 남은 여생이 정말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간절히 기도드리는 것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눈앞에 오늘 하루 눈앞에 펼쳐지는 저희들의 현실은 사실 녹록치 않고 매우 춥고 몸이 얼어붙는 그러한 현실들을 저희들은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가운데서 그 뒤에 그 위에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주의 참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현실을 뛰어넘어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그 정말 사람의 시선들, 세상의 시선을 전혀 바라보지 아니하고 아내 마리아와 그리고 태중의 아이를 그대로 끝까지 지키며 살아갔던 그 요셉과 같이 저희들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상고하며 아버지 그 말씀의 의미를 기쁨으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 예수 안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이 되어지고 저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칠 수 있는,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의 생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